리스크는 모르는 것에 온다. 재개발 투자의 리스크를 줄여주는 재개발 알려주는 여자 재발여입니다. 조금만 걸어도 공기가 덥고 습해서 땀이 뻘뻘 나는데요. 이런 날씨에는 직접 임장을 다니기가 귀찮은데 오늘은 저 재발여가 구독자 여러분들을 대신 서울 전역을 발로 뛰면서 발견한 최상급 매물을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재발여 단독 매물이고 유튜브에서만 먼저 공개하는 정보이니까 오늘 영상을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지역은 강남 바로 옆에 위치한 역삼2동 774 번지 일대인데요. 우리가 역삼동 774 번지 일대를 눈여겨보아야 하는 이유는 일단 위치가 압도적으로 좋다는 점, 2호선 역삼역과 분당선 한티역, 그리고 개통 예정인 위례 과천선 가칭 도곡공원역을 삼각축으로 두고 있는 강남권 중심부 주거지이고, 이 세 노선은 서울의 동서남북을 가로지르는 핵심 교통축으로 추후 교통 프리미엄이 붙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지역입니다. 특히 2031년 개통 예정인 위례 과천선 도곡공원역 예정지와 매우 가까워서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며 신설역을 빠르게 선점할 수 있다는 메리트도 충분한데요. 현재 위례 과천선은 작년 2024년 11월 KDI 민자 적격성 조사를 통과했으며 가칭 도곡공원역 역사 유치 성원이 25년 지난달 6월 강남 구의원 서울시 의회 상임위를 통과하여 이제 이번 달 7월 말쯤에 국토부 본회의 통과만 남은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상 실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도곡공원역 유치가 중요한 이유는 교통도 교통이지만 역세권인지 아닌지에 따라 재개발 방식이 달라지는 것도 한몫하는데요. 이곳 역시 2023년 9월에 모아타운으로 재개발을 진행하기 위해 접수했다가 부동산 투기와 주민 간 반대 의견으로 23년 3월에 최종 미성전된 아픈 기억이 있는 지역입니다. 모아타운이 해산되고 역삼 2동은 현재 일반 재개발 방식으로 사업을 추진하고 있지만 도곡공원역이 신설된다면 도심복합개발 사업으로 방향을 틀어서 개발을 진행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도심복합개발 사업은 뛰어난 사업성과 높은 수익성을 지닌 만큼 선정 요건이 엄격해 강남권 내에서는 해당 요건을 충족하는 지역이 극히 드뭅니다. 그러나 서울시와 국토교통부가 정비 방식의 유연화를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데다 도곡공원역이 신설될 경우 역삼 2동은 도심복합개발 요건을 충족할 수 있는 유력 후보지로 부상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대지면적 91제곱미터로 강남 최대 규모의 재개발이 이루어질 가능성과 민간 주도 재개발이 아닌 공공재개발로 이해관계 조율이 복잡할 경우에는 공공재개발이 민간 주도 재개발보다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 위치한 아파트들의 시세만 보더라도 도곡렉슬, 역삼 푸르지오, 개나리 래미안 등 최소 30억부터 시작이며 입지만 보았을 때는 전혀 뒤처질 점이 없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개발이 진행된다면 자연스럽게 이러한 상위권 아파트의 시세가 편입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재개발이 이루어질 것을 대비하여 대지 지분이 넉넉한 매물을 찾아보는 것이 좋겠죠. 현재 재발여 단독으로 13평, 투룸, 대지 지분 7.95평 매물을 보유 중에 있으며 13평에서 이 정도 대지 지분을 가진 매물은 찾아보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 매물은 오직 재발여만 보유하고 있는 재발여 단독 매물입니다. 다른 곳에서는 절대 찾아볼 수 없고요. 그래서 더욱 가치가 특별합니다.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서는 정말 좋은 조건으로 계약할 수 있도록 제가 직접 꼼꼼히 챙기고 도와드릴 예정이에요. 믿고 문의 주셔도 됩니다. 영상에서 모든 정보를 다 공개해 드릴 수는 없지만 감각 있는 분들이시라면 지금 보이는 내용만으로도 이 매물의 미래 가치가 얼마나 뛰어난지 바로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 매물은 실거주, 임대수익, 재개발, 프리미엄 세 가지를 모두 갖춘 강남 갭투자 핵심 매물입니다. 갭투자 기준 2억대로 강남 입성이 가능한 쉽게 만나기 어려운 기회라는 점 절대 놓치지 마세요.
궁금한 점이나 문의가 필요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전화번호로 상담이 가능하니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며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